안녕하세요. 포지션 프로 박찬현입니다. 포지션 정확히 알고 쉽게 연습하자. 어, 일적구의 두께와 어, 힘 조절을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연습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 공이 백 점짜리인지 구십 점짜리인지 정말 팔십 점짜리인지 그 연습을 통해서 일적구의 두께, 수구의 당점, 또 힘 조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정확히 알고 연습을 하시면 어, 최고의 볼을 만들어서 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일 점짜리가 아닌 삼 점짜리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브릿지를 꽉 잡으시고, 어, 두께 일적구를 세게 때리는 거예요. 빵 하고. 어, 그래서 일적구의 힘을 이렇게 많이 실어준 이후에 수구가 내려오도록 해서 어, 항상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뒤돌려치기는 거의 완성품이 되실 겁니다. 자, 지금 이것도 얇게 치기에는 포지션이 되지 않겠죠. 그럼 지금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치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하고 똑같은 방식으로, 어, 회전을 좀 주시고, 자, 그래서 일적구가 어디에 가는지만 정확히 가-, 알고 가시면 돼요. 자, 이거 뒤돌리기 괜찮죠? 좋아요. 뒤돌리기 완전, 완벽하게 포지션 가능합니다. 그런데 넣어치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런 넣어치기가 굉장히 유리한 게 얇게 쳐도 되고 두껍게 쳐도 되고 이 천천히 우라치듯이 뒤돌려치기 치듯이 똑같은 방법으로 칩니다. 그랬을 때 지금 약간 키스가 날 뻔했지만 키스가 안 나는 두께로도 굉장히 포지션까지 같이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유리한 공이고요.
자, 한 칸 내려갔습니다. 한 칸 내려가면 좀 쉬워요. 왜 쉽냐? 공이 이게 벌써 한 십칠 센티미터가 내려갔기 때문에 내가 때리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 간 거리가 있기 때문에 맞추기가 좀 쉽습니다. 어, 힘 조절도 좀 편하고, 어, 일부러 때리지 않아도 일적구의 힘이 좀 어느 정도 들어가고, 어, 그래서 훨씬 더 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자신 있게 주세요. 생각보다 이 만만한 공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물론 잘못 맞아서 공이 잘 쓸 수도 있습니다. 어떤 그런 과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, 어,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, 어, 내 의지대로 이 공이 지금 가고 있다. 어. 근데 그렇지 않고 내 의지하고 상관이 없이 운이 좋아서 잘 섰다. 그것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, 어, 지금 이 공 형태가 내가 이제 앞으로 짧게 맞추려고 노력을 계속 해야 되겠죠. 만만치 않은 거죠. 이건 이제 뭐 구-, 이렇게만 서도 구멍이 있으니까 구멍을 좀 세게 치는 걸로 빵 때려서 이렇게. 어, 일단 득점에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이제 뒤돌려치기를 치면서 넣어치기, 걸어치기를 많이 연습을 하게 돼요. 왜? 그 배열이 뜨면 뒤돌려치기지만 붙으면 걸어치기, 좀 떨어지면 넣어치기, 완뱅크. 그 셋 중에 하나예요. 셋 중에 하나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연습만 제대로 하시면 대박입니다. 이거 치실 수 있으면 다른 거 다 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계속 이거 보여드리는 겁니다. 어떤 형태로 되는 건지. 자, 자신있게 치세요. 자신있게 달립니다. 약해요. 약해. 좀 얇고요. 자, 이렇죠? 그래서 자신있게 치려는 거예요. 일적구의 두께가 확실하게 보장이 돼야 되는 거고, 힘도 정리가 돼야 되는 거고요.
여러분들이 이 공을 왜 반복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되느냐면요, 이게 이제 기준이 돼요. 기준이. 두께를 맞추는, 여기서 지금 두께를 찾아내죠. 힘 조절 때리는 방법, 어? 밀리지 않나, 이렇게 치면 밀리죠. 어, 힘 조절을 놓쳐서 그래요. 때려야 되는 걸 때리지 못했을 때 이런 결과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정확하게, 아, 내가 이게 때리는 공은 확실하게 때려야 되겠구나. 여기서 빵 하고 어, 뭔가를 때려놓은 것 같은 확실한 느낌이 들 수 있게끔, 응? 어, 그런 식으로 볼을 쳐야 되겠구나. 지금 이것도 두께가 약간 실패인 거구나를 느끼시고 정확한 두께를 계속 찾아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반복 연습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, 어, 저 역시도 그래서 지금 이 공을 계속 보여드리는 이유가, 아, 이런 경우의 수들이 많다. 이 포지션이 매번 똑같이 올 수는 없겠지만, 어, 그 근사치에 항상 갈 수 있는 내가 두께를 익혀내자는 말씀이니까, 어, 연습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반복 연습하십시오. 자, 이 가까이 잡으시고 땅 때리세요. 땅 때리셔가지고, 어, 일적구의 힘 조절을 좀 확실하게, 어, 확실하게 올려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일적구의 힘은 정해졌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셔야 됩니다. 자, 땅 때리셔야 돼요. 일적구 힘 조절이 정해져 있습니다. 땅 때리는 걸로 해서 수구를 맞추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이 수구가, 수구가 오는 방향을 이제 보시면, 어, 일적구의 힘을 더 주고 수구가, 수구의 힘이 좀 덜해야 돼요. 그걸 찾아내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시면, 아, 일적구의 힘이 훨씬 더 세야 되는 거를 느끼시죠? 그래서 일적구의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짧게 잡고 더 세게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 반복 연습이 엄청난 연습이 됩니다. 왜냐면 내가 치는 두께와 일적구의 힘이 어떻게 실리는 건지, 어, 이걸 연습하심으로써 두껍게 치는 이런 볼들을 아주 쉽게 칠 수 있어요. 어때요? 똑같은 배열이 다시 나왔죠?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배열을 만드시는 거예요. 이것도 길게 치면 어떻게 될까요? 길게 치면 또 쓸 수 있죠. 어, 뒤로 숨으니까. 근데 이게 사실은 직접 치기에는 흰 공이 이쪽으로 너무 들어왔어요. 그래서 그리 만만하게 좋은 일적구에 힘을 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렇게는 못 치고, 그러면 그냥 한번 쳐보겠습니다. 짧게, 어, 회전을 죽이고, 자, 이런 상태로밖에 안 되네요. 짧게 치려고 했는데 짧게가 오히려 더 좋지 않고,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를 치는 거지만 여기서 하나짜리가 아니다. 그 대신 그 하나를 잘 쳐야 돼요. 이것도 조금만 더 좋게 쳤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죠? 근데 이건 이제 포지션 포기해야죠. 포기하고, 어, 맞추는 거에 집중을 해야죠. 예. 다만 여기서 이제 맞았을 때, 어, 이 일적구의 진로는 여기 세우지 못하는 거니까 좀 더 오게 하는 거예요. 더 오게 해서 이 뒤로 맞출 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포지션이 이런 형태로 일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일적구의 힘조절, 수구의 힘조절이 얼마나 중요한 거 아니냐면 공이 어디에 쓰는지 전부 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왜? 그 정도의 힘으로밖에 치지 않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 실력이, 어, 생각하는 자체가 달라집니다. 그래서 반복 연습을 계속 하시고 공을 좀 이해를 하, 하면서 치시면 좋겠습니다. 너무 두꺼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공이 너무 두꺼우면 밀립니다. 밀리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하시고, 항시 이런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계속 반복 연습하셔서 공의 두께, 힘, 그런 어떤 부분을 정리를 완벽하게 하셔야 돼요. 자, 뒤돌리기 짧게죠? 음, 여러분들이 이제 이 뒤돌리기는 거의 몇 프로냐? 짧게 치는 거는 두꺼워야 오십 퍼센트입니다. 두꺼워야, 아주 두꺼워야 오십 퍼센트. 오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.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? 일적구를 조금 강하게 때려줘야 돼요. 왜? 지금 이런 경우에는, 어, 거리가 먼 경우에는 자동으로 힘이 붙는데 이게 가깝기 때문에 일적구의 힘을 일부러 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적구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때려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일적구 힘이 들어가서 일적구가 힘 조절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, 이런 경우에는 내가 이걸 때려줘야 되는구나, 어, 그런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. 그래서, 어, 일적구가 어디 가야 되는지를 확실히 인지하고 공을 쓰십시오.